존경하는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코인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핵심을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캐시 분석 영상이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0.07원 지지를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때부터 50%까지 강하게 반등이 나온 종목이죠. 더 기다려보시면 좋겠고요. 1차적으로는 0.07원 부근에서 지켜주는지 움직임을 잘 보아야 되겠고, 자, 이렇게 예전 영상 확인하실 수가 있었고요. 0.07원부터 50% 상승 나와준 상황이 됐죠. 자, 그리고 이제 이캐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이캐시는요, 비트코인 캐시 ABC의 이름을 변경한 버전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의 포크입니다. 이 포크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식사할 때 쓰는 그 포크에서 유래된 게 맞고요. 개발자들이 기존 소프트웨어 소스 코드를 통째로 복사를 해서 독립적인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면 하드 포크가 발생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기존 소스 코드를 가지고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전 체계와는 완전히 독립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존 버전보다 업그레이드가 된 그런 시스템을 갖춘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캐시는 2021년 7월에 rebranding 되어서 현재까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전자화폐로 사용되도록 설계된 암호화폐고요. 자, 이캐시를 이용하면은 은행 계좌 없이도 어디서든 거래를 할 수가 있고 해외 거래도 할 수가 있고요. 거래 속도도 상당히 빠릅니다. 자, 그래서 이캐시의 특징들을 말씀드리자면은 첫 번째는 거래 처리 속도와 보안성 개선 부분이 있죠. 자, 말씀드린 대로 rebranding 후에 비트코인 캐시 ABC는 100만 이캐시로 토큰 swap이 되었습니다. 토큰 swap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캐시의 일부를 이캐시로 전환을 한 것으로요. 자, 이로 인해서 거래 처리 속도와 보안성이 향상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캐시는 사용자가 익명으로 직접 암호화폐를 보낼 수 있는 전자현금 플랫폼입니다. 중개자 없이 돈을 보낼 수 있도록 만들어진 프로젝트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캐시는 블록체인 아발란체와는 완전히 다른 그런 지분 증명 합의 레이어도 통합을 합니다. 이거는 확장성과 처리량 향상, 비용 절감의 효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간단히 정리하자면 기존 코인의 개선판이자 전자화폐 가능한 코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차트상 대략적인 맥락 속에서 이 이캐시의 흐름 보시게 되면요. 2021년 고점 0.43원대부터 작년 바닥 0.02원까지 엄청나게 떨어졌었던 코인이고 하락률로는 93%나 됩니다. 굉장히 크게 떨어진 코인이죠. 지금 저점 대비해서는 어느 정도 올라오기는 한 상황이지만 아직까지는 손절을 생각하면서 매매할 정도로 크게 올라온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2021년 당시에 2700% 이상 굉장히 크게 상승해준 종목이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은 반드시 지켜보시면서 매수 타점 잡아볼 만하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다만 일단 현재 위치가 무릎인지 머리인지 어깨인지 알아야 하고 파동상으로 봤을 때 현재 위치 어디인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까지 정확히는 3월 초까지요. 자, 상승 5파를 마쳤고요. 자, 그리고 일봉상 확인해 보시면 하락 3파까지 마감이 됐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은 하락 3파 시점에서 이 정도 시점에서 말씀을 드렸었고요. 하락 3파도 끝이 났습니다, 결국. 자, 그런데 강하게 반등이 나오면서 지금은 사실 매매 타점 잡기는 살짝 어려운 시점이긴 합니다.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는 이 유리한 가격대까지 나와주려면은 0.086원, 자, 이 정도는 되어야 자, 유리한 가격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어쨌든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좋은 타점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이때 물량들을 이 구간에서 흡수를 해주면서 일종의 박스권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0.093원 구간을 지켜주려는 모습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종목이 상당히 잘 버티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좀 더 급등 빔이 나와주기 위해서 결국에는 현재 여기 올라오고 있는 초록색 선, 연두색 선이 좀만 더 올라와주면 괜찮겠다. 좀 더 이격을 좁혀줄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사실 지금 상황이 심상치 않기도 합니다. 지금 캔들의 종가를 보시면 이 시점의 종가를 이때 넘어줬고요. 다시 이 시점의 종가를 지금 넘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림으로 보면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조만간 다시 한번 강한 흐름이 기대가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다른 종목보다 움직임이 상당히 좋다라는 것이고요. 현재는 기를 모으는 단계이자 3월의 물량을 흡수하는 그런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 시점부터 관심 갖고 지켜보시면서 저점 그리고 매수 맥점을 잡아볼 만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2월에도 분명히 매수 맥점이 나와준 그런 종목이고요. 지난 영상에서도 분명히 저점을 말씀드렸었는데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수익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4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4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